이거 뭐 콘텐츠랄 것도 사실 없이 내가 하는 일이 그냥 자체가 이거니까 오늘의 고인으로 이름을 정했어요. 정해가지고 앞으로는 조금씩 특이했던 거나 이런 것들을 좀 보게 되지. 장례 지도사로서 이제 업무를 하면서 여러 가지 좀 특이했던 경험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하고, 어, 그리고 인간의 삶의 어떤 이 죽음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얘기해보는 그런 좀, 어, 방송을 한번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주제의 특성상 좀 징그럽거나 잔인한 표현들이 좀 있을 수 있겠죠. 어, 시청에 주의를 바랍니다. 우선 일반적인 경우에 병원에서 임종하시고 내려오시는 분들은 어때요? 이제 케어를 다 받겠지. 아무래도 뭐 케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죽음들이 많지만 변사라든지 뭐 이런 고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발견이 늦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고, 뭐 사고가로 인해서 임종하신 경우에 상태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이런 건데, 병원에서 아무래도 돌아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이제 어 의학적인 어떤 케어를 다 받기 때문에 상태가 좋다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어 그렇죠. 아무래도 어 그런 것처럼 일반적인 경우는 그런 경우인데, 이제 특이하거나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아무래도 변사, 변사라든지 아니면 교통사고, 뭐 사고사, 사고사, 추락, 뭐 화재, 익사, 뭐 이런 여러 가지 사망하는 이유들이 많잖아요. 이 중에서도 오늘 가지고 온 거는 사고사예요. 사고사, 사고사고, 교통사고이고 갓길사고예요. 갓길사고. 갓길사고라는 거는 뭐냐면은 어, 주행하다가 앞차를 추월하려고 갓길로 이렇게 빠진다든지 뭐 끝에 차선으로 갔는데 하필 그 앞에 차량이 서 있어가지고 못 보고 바로 그냥 꽝 하게 되는, 추돌하게 되는 어, 그런 사고. 어떻게 되냐? 밑으로 깔려 들어가게 되죠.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제한속도가 보통의 경우 시속 백 킬로미터잖아요. 빠른 속도로 가만히 정차했던 차량을 이제 들이받게 됐는데, 하필이면 달리던 차량은 차체가 낮은 승용차였고 앞에 정차했던 차량은 차체가 상당히 이제 높고 무거운 어, 대형 화물 트럭이었던 거죠. 화물 트럭들 후미 부분을 보면은, 후미 사진을 준비했어요. 네, 후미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 화물차도 큰 거 십오 톤, 이십오 톤 이런 차량들 보면은 후미가 이런 식으로 철로 되어 있어. 철로 되어 있고 이렇게 딱 봐도 단단해 보이잖아. 완전 이거 뭐 이런 차의 뒤쪽 후미를 백 킬로미터 막 제한속도 그런 고속도로 쌩쌩 달리는 그 도로에서 차체가 낮은 승용차가 이제 들이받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이게 뭐 밀려나거나 이러면 그나마 다행일 수도 있는데 훨씬 무거울 거 아니에요. 트럭이 훨씬 무겁기 때문에 승용차가 그대로 지지직 먹고 들어가는 거지. 앞 본네트랑 뭐 해가지고 다 먹고 들어가는 거지. 그럼 사람이 온전히 충격을 고스란히 여기에 받게 되는 거지. 그냥 즉사야. 자동차의 경우에는 이제 차체가 완전히 뭐 휴지 조각처럼 부서지고, 운전자 이제 안면부 뭐 위에 부분을 다 강타할 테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사고가 왜 발생하게 되었을까? 좀 잘 이해가 안 되잖아. 생각해보면은 차가 가는데 갓길에 가만히 서 있는 차를 그거 못 보고 이렇게 부딪히고 이렇게 이해가 좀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걸 보면 이해가 좀 될 거예요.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거 약간 좀 중국 영상인 것 같은데, 보게 되면은 지금 차량이 어, 이 블랙박스 차량이 좀 빠른 속도로 가고 있고 이 차는 좀, 좀 느리죠. 어. 이 상태로 바로 받지는 않겠지. 그거는 뭐 부주의라든지 이렇게 될 수 있는 건데, 지금 보면은 이 화물차가 이쪽으로 막 넘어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고 이 블랙박스 차량이 한번 이제 넘어가는 상황이 되는 거지. 이런 상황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넘어갔는데 하필이면 요 앞에 사람들이 서 있네. 이거 그대로 충격을 하는 이 영상이에요. 어떻게 됐을까? 일시정지는 풀진 않을게. 알아서 찾아보세요. 사람 그냥 막 날아가고 이 차 부딪히고 난리가 나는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저 사람도 크게 다치지 않았을까요, 영상이? 근데 이제 어, 어, 영상 보게 되면 차량이 이제 주행을 하다가 앞에 트럭 추월하려고 차선 이동하는 상황에서 사고가 발생해요. 당연히 피치 못하게 앞에 갔던 차, 화물차에 좀 시선이 가려져가지고 시야가 가려져서 갓길에 있던 거 못 본 거잖아요. 어, 그렇게 저런 식으로 발생하는 것 같아요. 블랙박스 차량은 블랙박스 상에서는 좀, 좀 보여요. 미리 좀 보이는데 이게 블랙박스 설치된 차량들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보통 중간에 있고 높은 위치에 있거든. 차량에 앞면 전면 유리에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블랙박스로 보는 시야하고 운전자의 시야는 조금 다를 수밖에 없겠지. 운전자는 더 훨씬 더 늦게 인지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어, 선에 가던 차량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냥 못, 못 보고 그대로 이제 추돌하게 되는 이런 상황. 정말 어, 엄청난 우연이 어떻게 보면 우연인 거지. 재수가 엄청 없었던 그런 경우인 거지. 하필이면 저 타이밍에 넘어갔는데 그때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못 보고 치게 된 건데, 사고라는 건 항상 언제든지 예기치 못하게 발생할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조금 아까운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차량이 이제 꽝 쳤다고 치자고요. 근데 우리가 내가 봤던 그 사례는 이런 트럭이야. 이 트럭에다가 꽝 그냥 부딪힌 거지. 저런 비슷한 뭐 상황이 앞에 펼쳐졌었겠죠. 뭐 추월하려고 갓길로 넘어갔는데 그 타이밍에 넘어가자마자 앞에 가려 있어서 안 보였는데 넘어가자마자 앞에 어때요? 요 대형 트럭이 있어가지고 꽝 부딪히게 되는. 그래서 어, 사진을 좀 찾아봤어요. 봤더니 요런 느낌. 완전 처참하죠. 꽝 부딪히고 밑으로 그냥 말려 들어갑니다. 와, 이거 보니까 참 안에 사람 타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될지 다 예상이 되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사고가 났잖아요. 지금 사진상으로는 이제 구급대원으로 보이는 분들이 이제 수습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차량이 휴지 조각이 완전 됐잖아요. 안에 타고 있던 사람은 어떻겠어? 굉장히 처참한 상황이겠죠. 그 당시에 차량은 차체가 이게 더 낮은 거, 더 낮은 차량 승용차였기 때문에 요 정도 되는 높이다 그러면 운전석의 높이로 봤을 때 부딪혔을 때 상체가 완전히 이렇게 날아갔을 수 있겠네. 어, 운전자는 당연히 싸겠지. 이러면은 뭐 어떻게 할 거야? 밑으로 숨을 거야. 승용차의 높이로 놓고 보면은 승용차는 조금 더 낮기 때문에 기가 막히게 그때 당시에 딱 이 머리, 머리를 여기 트럭에 후미 추돌을 해서 말려 들어가가지고 머리 이렇게 강타하게 되는, 차체가 더 낮으니까 승용차가.
근데 또 몸은 깨끗해. 어. 그래서 차량, 이 트럭을 빼고 갔더니 트럭은 빠진 상태이고 차량만 이렇게 덩그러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완전 위에는 날아갔겠죠. 위에는 완전 완전 날아갔을 거고. 근데 이제 고인의 상태가 어떻게 됐을까? <clears throat> 어둡고 새벽이고 잘 보이지도 않는데 고인의 상태가 조금 좀 그랬던 게 여기 이 머리 위에 있잖아요. 여기가 없어. 깔끔하게 날아갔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없는 거야. 근데 이제 어찌됐든 고인 수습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빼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나머지 부분도 어찌됐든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머리 날아간 거. 이걸 찾아야 되는데 그 어두운 새벽에 여기 사고 처리하시는 분들하고 뭐 형사분들하고 어찌됐든 다 가가지고 머리 찾기 대작전이 시작이 된 거지. 머리를 찾아라. 머리가 없는, 여기 없으니까 뚜껑이 없잖아. 깔끔하게 날아갔어요. 깔끔하게 날아가가지고 없어요. 어디 갔을까? 한참 찾아도 없는 거야. 그래서 그때 당시에 거진 한 세 시간 넘게 이 수습하느라고 막 그랬었던 것 같은데 머리가 없어. 근데 이제 상식적으로 이렇게 날아갔으면은 뭐 뒷좌석에까지 뭐 이렇게 날아갔을 수도 있고 이러는데 막 후레쉬로 바닥에 비춰보고 막 이러는데 안 보이다가 우연히 왜 안 보이지 하고 이렇게 딱 봤는데 승용차 보면은 뒷좌석 뒤에 위에 또 이렇게 뒷유리 있잖아요. 뒷유리. 거기 뭐 이거 까만 게 이렇게 막 빛에 비춰가지고 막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어? 하고 가까이 갔더니 머리카락이었어. 머리카락. 이게 이렇게 날아가서 뒤에 붙은 거야. 뒷유리창에. 안 보이지 당연히. 한참 동안 이렇게 해가지고 막 뒷좌석 바닥 비춰보고 막 어디 갔나 이러면서 막 다 찾고 있는데 이 부분이 날아가가지고 뒷유리에 붙어 있었던 거예요. 세 시간 동안 뒤져가지고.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파편이라든지 말, 말로 하기 좀 그런데 이 윗부분하고 터졌을 거 아니에요. 안에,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 해서 뒤로 날아갔으니까 파편하고 깨진 이 머리 위에 뚜껑 그거하고 다 찾아가지고 비닐봉지에 수습해가지고 처리를 했었던 그런 사건이 한번 좀 있었지. 응. 말캉말캉한 그 우리 머릿속에 있는 두뇌를 관장하는 그 기관, 뇌, 음, 뇌수하고 막 그런 거. 힘들지. 보기 힘들어. 극한 직업이요. 어떻게 보면. 어, 이 수, 시신 처리하고 하는 게 그 기억이 좀 나네. 그래서 오늘의 고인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고인의 좀 명복을 빌도록 하겠고, 웬 날벼락이야. 운전하다가 조금 더 빨리 가겠다고 우리 넘겼는데 딱 붙어서 가면은 앞이 너무 안 보이니까 좀 여유 있게, 한참 뒤에서 보면은 시야가 확 트이잖아. 앞에 시야가 확 더 보이기 때문에 바로 딱 붙으면 내 앞에 시야가 이 다 가리고 있기 때문에 안 보여요. 이것도 좀 멀리 떨어져서 추월을 하더라도 이렇게 좀 시야를 확보를 해가면서 좀 운전을 해주시기 바라겠고, 아 그때 생각해보면은 진짜 처리할 때 보면은 이 머리 날라갔죠. 그때는 쓰레바지하고 어, 빗자루하고 들고 다니면서 파편 같은 거, 사람 몸에서 나온 거 막 몸 살점 이런 것들 다 부서진 거 뭐 막 어디는 저기 뭐 머리 뚜껑은 거의 뒤에 붙어 있고 막 뭐 어디 막 저쪽에 막 피는 흥건하지, 여기 이 뭐 살점들 조금씩 조금씩 막 차 밖으로 막 비산해 있지, 빗자루 쓰레바지 갖고 이렇게 막 딱딱 쓸어가지고 해서 수습을 하게 됩니다. 그거 보면 우리도 매일 보는 그런 거긴 하지만 우리조차도 조금 좀 힘들죠. 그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조심하시길, 운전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아, 저, 아, 나도 이걸 이번 기회로 이거 얘기하면서 좀 조심 운전해야 되겠어. 그리고 특히 오토바이, 오토바이 좀 조심. 나 오토바이도 타는데. 어. 근데 뭐 보통, 보통 오토바이 타면 저 골목길로 좀 많이 다니니까 사, 내가 사람을 오히려 안 치기만 하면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어찌됐든 좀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주의하세요. 이런 게 있었고, 다음에도 또 이런 오늘의 고인 식으로 해가지고 특이했던 거 굉장히 많거든요. 익사, 뭐 화재 그런 컨텐츠를 좀 한번 찾아와 볼게요. 어떻게 진행됐는지 짧게 짧게 해가지고 할게요. 고맙습니다.